중이염은 흔한 질환입니다. 그런데 오래된 분, 반복적 염증이 생기신 분은 청력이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동경희대병원 이비인후과의 홍석민 교수입니다. 우리 귀는 외이, 중이, 내이로 나눠져 있고요. 그 가운데 위치하고 있는 중이라는 공간이 있는데 고막 안쪽에 공기가 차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염증이 생기면 우리가 중이염이라고 하고 있고요. 중이염의 종류에는 질환의 이환 기간에 따라 급성과 만성으로 나눌 수가 있고요. 만성 중이염에는 만성 삼출성 중이염과 만성 화농성 중이염이 있습니다. 대개 소아에서 잘 발생하는 중이염이 만성 삼출성 중이염이 되겠고요. 만성 화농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성인에서 주로 발생을 하게 됩니다. 중이 안에 생기는 그런 염증의 종류가 삼출액이 차 있는 경우에는 삼출성 중이염이 되겠고요. 화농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농성의 화농성 염증이 생기고 고막 천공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중이염은 감기라고 우리 알고 있는 그런 상기도 감염 후에 발생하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상기도 감염, 감기가 호전이 되면 중이염도 자연적으로 따라서 낫게 됩니다. 그런데 가끔 이렇게 만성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기도 감염이 지속되는 경우, 그리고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경우에는 만성으로 진행할 수가 있겠고요. 급성 중이염이 적절하게 치료가 되지 않은 경우, 대개 급성 중이염도 약물 치료를 하지 않아도 혹은 소염제만으로도 호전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때에 따라서 항생제 치료가 필요한 급성 중이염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그런 항생제 치료가 적절하게 되지 않는 경우에 만성으로 진행할 수 있겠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환자의 팩터가 있습니다. 환자가 가지고 있는 면역력, 그리고 코와 귀를 연결하는 이관이라고 하는 공기 통하는 관이 있는데, 그 이관의 기능이 안 좋은 경우에 만성 중이염으로 갈 확률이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만성 삼출성 중이염의 경우에는 고막 안에 염증액이 차 있기 때문에 외부에서 들어온 소리가 전달이 잘 되지 않고, 대신에 안에 듣는 신경 자체는 정상이기 때문에 단지 소리가 전달되지 않는 전음성 난청이 발생합니다. 소아 같은 경우에 삼출성 중이염이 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나이가 어린 소아는 자기가 주관적인 그런 증상을 잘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부모님이 말을 잘 아이가 잘 못 알아듣는다든지 아니면 TV 소리를 크게 틀어놨는다든지 그런 증상을 보시고 내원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만성 화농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고막 천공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 외부 소리가 들어오면 고막 진동이 되면서 소리를 전달하게 되는데, 천공이 동반된 경우에는 고막 진동이 효과적으로 진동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역시 이제 전음성 난청이 생길 수가 있겠고요. 그런데 이제 이게 염증이 이제 반복이 되다 보면 안에 듣는 신경 자체도 손상이 되면서 그런 전음성 난청이 아닌 감각신경성 난청을 동반하게 됩니다. 중이염의 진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고막 소견이고요. 고막 소견을 관찰하기 위해서 우리 고막 내시경을 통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내시경만으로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러한 저 안쪽의 깊은 부분을 보기 위해서 CT 촬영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만성 중이염으로 일단 진행이 되게 되면 약물 치료로는 치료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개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만성 삼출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환기관 삽입술을 통해서 비교적 간단한 수술로 치료를 할 수가 있겠고요. 만성 화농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오래된 그런 귀 안에 만성 염증 조직을 제거하고 고막을 재건하는 고실 성형술이 필요하게 됩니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제 고막 외이도 자체 구멍이 되게 좁고요. 안에 중이가 공간도 상당히 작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저희가 수술할 때는 현미경을 통해서 확대된 시야에서 중이로 접근할 수 있는 작은 기구들을 통해서 수술을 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이제 귀 내시경을 통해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시경을 통해서 수술하게 되면 아무래도 내시경이 중이 근처까지 접근을 해서 좋은 시야를 확보할 수가 있고, 필요한 그런 절개를 최소화한다든지 입원 기간을 단축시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만성 삼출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환기관 삽입술을 통해서 대부분의 환자가 정상 청력으로 회복이 되겠고요. 만성 화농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이 병의 초기에는 고실 성형술을 통해서 정상으로 청력이 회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만성 화농성 중이염이 오래된 분, 반복적 염증이 생기신 분은 이런 염증이 안에 있는 듣는 청각신경을 손상시키면서 감각신경성 난청이 발생한 경우에는 수술을 해도 청력이 원래대로 돌아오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청력이 돌아오지 않는데 그럼 환자분들이 굳이 수술을 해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귀 안에는 청각신경뿐만 아니라 어지럼증 신경이나 안면신경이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염증이 반복되고 오래되신 분들은 어지럼이나 안면신경 마비 같은 합병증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감각신경성 난청이 있으신 분들도 수술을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손을 잘 씻는다든지 이런 개인 위생에 신경을 써주시고요. 그다음에 급성 중이염이 걸렸을 때 이비인후과 전문의를 찾아서 적절한 치료를 잘 진행하게 되면 만성 중이염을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중이염은 흔한 질환입니다. 아마 주변 분들이 중이염을 한 번쯤은 알아주셨을 경험을 갖고 계실 텐데요. 중이염의 치료는 어렵지 않습니다. 급성 중이염이 발생했을 경우에는 조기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고 만성 중이염으로 진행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만은 만성 중이염으로 진행했더라도 가능한 한 조기에 치료를 받으시면 청력도 회복시킬 수 있고 합병증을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이비인후과 전문의를 찾아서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유드립니다. 감사합니다.